반갑습니다. 로또 번호 맞춰보는 아재입니다. 제가 만든 로또 번호 확률표를 공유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필수 시청 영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재생 목록에서 보시고 먼저 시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번에는 1132회 결과와 1133회 번호의 확률 예측입니다. 먼저 1132회 당첨 결과입니다. 이번 회차에는 예상대로 두 개씩의 번호가 나온 확률대가 있습니다. 다만 두 개씩 나온 확률대가 두 개인 게 많지 않은 경우인데 이렇게 나왔네요. 좋은 결과 있으셨기를 바랍니다. 이제 1133회 예상 확률을 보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6%부터 20% 사이에서 번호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의 번호들은 15개의 확률대에 분포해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도 한 확률대에서 2개 또는 3개의 번호가 나오는 확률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셔서 라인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출연 확률이 높다고 예상되는 번호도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 회차에는 3개의 번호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확률대가 높은 쪽으로 번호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단번대 번호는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10번대 번호는 10번, 12번, 14번, 17번, 18번입니다. 20번대 번호는 20번, 21번, 26번, 27번, 28번입니다. 30번대 번호는 30번, 32번, 33번, 34번, 35번, 36번, 38번입니다. 마지막 40번대 번호는 40번, 44번입니다. 이상이 출연 확률이 높은 번호들입니다. 다음은 이번 회차의 특이사항표입니다. 굵은 글씨 쪽이 출연 확률이 높은 쪽의 조합이고 얇은 글씨 쪽이 출연 확률이 낮은 쪽의 조합입니다. 이번 회차엔 20번대와 30번대가 밸런스가 좋습니다. 지난주에는 보너스 번호 포함 밸런스가 맞는 쪽의 번호 3개와 높은 확률대 쪽 번호 3개, 낮은 쪽 1개가 나왔습니다. 몇 번 보시면 감이 잡히실 겁니다. 제가 번호들을 확률대별로 라인을 만들고 라인별로 번호를 나눈 첫 번째 방법과 저만의 방법으로 출연 확률이 높다고 판단되는 번호를 뽑아낸 두 번째 방법, 그리고 번호를 재산출하는 과정에서 나온 특이사항 표까지 이 세 가지 방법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 만들어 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잠시 캡처할 시간 드립니다. 이 영상 보시고 당첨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